어떤 친구이신지, 여기서 만나신 친구이신지.
아, 예, 저기 중학교, 남편이 중학교 동창. 근데 와이프.
아, 야하고 동창이요.
그런데 우리 뭐 메나 요코엠의 모임.
코엠에서 알아가지고 동기를 하는데 보니 알다 보니 이야기하다 보니까
예.
어머니 매년, 두 분 매년 캠프에 참여하신 거예요?
저는 처음.
아, 어머님은 참여 매년 하셨고요.
예.
저는 예, 매년 잘
어떠셨어요, 느낌이?
너무 좋았어요.
왔어.
아,
애를 키운다고 못 왔는데, 정말 처음 와서 너무너무 저는 감격을 받아가지고, 이렇게 발전했는 게 너무 정말로 좋아해요.
네. 아, 네. 혹시 어머님 저기 그 많이 발전한다고 했는데 그 혈우병이 이제 약이 좀 더 뭐 어떤 식으로 발전됐으면 좋겠다 좀 한마디만 해주세요.
예. 아, 우리 애는 직장을 다니니까 그래도 혹시나 싶어가 직장에서 모르니까 이틀에 한 번씩 예방요법을 커도 하는데 지금은 그게 이틀에 만약에 우리 하면은 3일은 맞잖아요. 세 번은 맞는데 정말로 일주일에 한 번씩 맞을 수 있는 이 롱 타임이 아직까지는 그만큼 안 왔어. 지금 또 하려 해도 수가가 비싸 많이 안 주잖아요. 그런 게 불편하고 제가 애를 낳았을 때는 10년만 있으면 우리 유전 그거로 해가지고 다 낳는다 했는데 지금 애가 32살이거든요. 그래서 이만큼 발전한 것만 해도 너무너무 저는 행복합니다.
네. 그러면 두 분이 가족이 앞으로도 좀 더 돈독할 수 있게끔 서로에게 응원하는 한마디 좀 해주세요. 어머니 먼저 해주세요. 서로의 가족을 위해 응원 한마디씩 좀 해주세요.
그래, 행복하게 잘 지내고 화이팅!
파이팅! 감사! 사랑해요.
감사합니다.
건강하세요.